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마침내 우리 곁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일반 티비나 모니터를 스마트 티비로 만들어주면서 감성까지 담은 제품이죠. 바로 애플티비입니다. 이 제품이 왜 필요할까요? 애플티비는 스마트 티비처럼 넷플릭스, 왓챠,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 앱을 설치해서 전용 컨텐츠를 보거나 애플 아케이드로 게임도 할 수 있고요. 게다가 애플 뮤직으로 음악도 듣고 아이폰 화면을 큰 화면에 띄우는 미러링은 물론 심지어 비티비까지 활용하여서 실시간 티비도 애플티비 안에서 다 볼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저처럼 모니터만 쓰시는 분들, 예전 일반 티비를 쓰시는 분들은 애플티비를 통해서 스마트 티비로 만들어 다양한 컨텐츠를 편하게 즐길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애플티비로 실시간 티비인 비티비를 볼 때 저처럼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아니라 케이티나 다른 인터넷 통신사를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하셔야 되는 주의사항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애플티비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빠르게 살펴보고 이 영상을 선택하신 특별한 여러분들의 가치만큼 애플티비를 가치 있게 쓸 수 있도록 초기 설정부터 필수 꿀팁까지 제가 정말 알토란 같은 정보만 꾹꾹 눌러 담았거든요. 단언컨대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시청하셔도 애플티비를 누구보다 특별하게 쓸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구성품과 특장점, 조작법 꿀팁이에요. 자, 일단 박스는 이렇게 하고요. 박스부터 뭔가 애플답다라는 생각이 들죠. 위쪽에는 포케이 애플티비라고 적혀있고 뒤쪽에 간단한 특장점이 적혀있는데 앱스토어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다운받을 수가 있고 에어플레이도 가능하고 에어팟과 연결해서 공간 음향까지 들을 수 있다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하단부에는 포케이 에이치디알까지 지원한다 적혀있고요. 용량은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가 있는데 육십사 기가하고 삼십이 기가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고라니 분들은 아시겠지만 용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용량 걱정 없이 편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육십사 기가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쪽의 구성품은 본품하고 시리 리모트, 리모컨, 사용설명서, 씨투 라이트닝 케이블, 전원 어댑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세톱박스라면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안 넣어주네. 본품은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고요. 위에 애플 로고 티비도 굉장히 이쁘죠. 뒤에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랜포트, 전원 포트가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도 이 점 일이라서 최신 플스파이브에도 들어간 최신형 포트인데 최대 십 케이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까지 지원하지만 현실적으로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가 거의 최대치라 보시면 돼요. 어차피 컨텐츠는 지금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어려운 얘기 다 필요 없이 티비나 모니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만 있으면 포케이 화질을 제대로 볼 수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 애플 티비를 쓰면서 애플은 참 애플답다 라고 생각이 든 게 바로 이 리모컨인데요. 시리 리모트는 예전에 아이팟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반가울 만한 터치 조작부를 가지고 있죠. 터치와 버튼 조작이 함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이고 마우스처럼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조작법은 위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좌우, 상하, 가운데 선택, 밑에 있는 거는 뒤로 가기, 홈화면 버튼, 볼륨 up down, 재생 일시정지, 음소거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밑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 하나가 있기 때문에 건전지 필요 없이 충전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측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시리로 음성 명령도 가능하죠. 유튜브에서 고니티비 검색해줘. 디즈니 플러스로 이동해줘.
앱을 가운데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스마트폰처럼 위치 변경도 가능하고 재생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서 폴더도 만들 수 있어요. 홈 화면 버튼을 두 번 빠르게 눌러서 앱 간 이동도 가능하고 터치 조작부를 위로 swipe해서 앱을 끌 수도 있죠. 홈키를 길게 꾹 눌러서 사용자를 변경해가면서 쓸 수 있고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는 데 있어서 간단한 조작 꿀팁도 알려드리면 일시정지한 상태에서 좌우로 swipe 해가지고 세밀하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아래로 쓸어내려서 정보, 자막, 음성 변경도 가능해요. 터치 조작하시는 게 너무 어렵다면 설정, 리모컨 기기에서 리모컨 클릭 패드를 클릭으로만 설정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아시겠지만 애플은 연동성이 참 좋잖아요. 당장 눈앞에 리모컨이 안 보인다면 아이폰이나 애플워치로 리모컨을 쓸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화면 상단에 쓸어내려서 제어센터에 가보시면 애플티비 리모컨이 있어요. 이게 없으신 분들은 설정, 제어센터에서 리모컨 추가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애플티비 조작을 아이폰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워치에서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리모컨 앱으로 애플티비를 조작할 수 있죠. 자, 이제 애플티비를 맨 처음에 키면은 초기 설정이 나오고 그 설정이 끝내고 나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앱스토어에서 다양한 앱들을 다운받아서 쓸 수가 있고 지난번에도 알려드린 일반 티비를 스마트 티비로 만들어주는 구글 크롬캐스트나 샤오미 미스티처럼 넷플릭스, 유튜브 아이디 연동해가지고 내가 보던 컨텐츠를 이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 로그인 하실 때 리모컨으로 이렇게 다 아이디를 치려고 하니까 너무 불편하시죠. 자, 여기서 원래 쓰고 있던 아이폰이 있다면 애플티비 아이디를 입력할 때 위에 이런 알림이 뜨게 되고요. 알림을 눌러서 편하게 아이폰으로 타이핑을 칠 수가 있죠. 고니님, 근데 저는 아이폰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그럼 애플티비를 왜 사신 건지. 소리는 티비나 모니터, 메인 스피커에 연결하셔도 되고 연동성이 좋다 보니 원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등록해놓고 쓰고 있던 에어팟이라면 바로 애플티비와 연결해서 쓸 수도 있죠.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두 명이 각자의 에어팟으로 따로따로 청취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아이폰처럼 감성적으로 노캔까지 끄고 킬 수 있는 건 안 비밀. 그리고 에어팟이 참 공간 음향이 훌륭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애플티비를 써보면 확 체감이 될 텐데요. 메뉴를 움직일 때도 왼쪽으로 swipe해서 왼쪽 메뉴로 가면 왼쪽에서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오른쪽 메뉴로 이동하면 오른쪽에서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 그 감성적인 애플 사운드 있잖아요. 띵띵띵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참고로 현장감을 올려주는 공간 음향은 에어팟으로만 가능한데요. 공간 음향을 지원하는 쓰리나 프로, 맥스로 청취해보세요. 어... 지난번에 에어팟 맥스 리뷰하고 팔았는데 또 이렇게 생각나는 각을 만든다고? 애플티비 플러스에서는 애플티비 전용 컨텐츠를 볼 수가 있는데요. 가격은 월 육천구백 원, 저렴한 요금제로 가족 인원 최대 여섯 명까지 함께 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게 컨텐츠가 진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볼만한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니라 컨텐츠 자체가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포케이 에이치디알 영상도 따로 있는데 넷플릭스 왓챠하고 다르게 대화 구입을 해서 따로 보는 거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생각보다 좀 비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참 좋았던 거는 압도적인 화질인데요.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죠? 애플티비는 포케이 에이치디알 육십 프레임 화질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같은 컨텐츠를 봐도 피씨에서 볼 때랑 색감이나 화질 차이가 심합니다. 디즈니 플러스만 보더라도 애플티비 안에서는 아이맥스, 포케이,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한다고 적혀있고 넷플릭스도 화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애플티비로 보다가 피씨에서 크롬으로 넷플릭스 보잖아요? 그러면 아우 내로 약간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말씀드리지만 피씨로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은 크롬 말고 엣지로 보세요. 왜냐고요? 크롬에서 보면 화질이 구리거든요. 자세한 거는 위쪽 카드 눌러서 넷플릭스 꿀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초기 설정 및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화질부터 시작하죠. 아이폰이 있으신 분들은 설정, 비디오 및 오디오, 색상 균형 조정에서 화질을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기능까지 있는데 해보시면 되게 신기합니다. 그래서 색상 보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설정 화질에 오셔가지고 폼에서 변경할 수가 있는데 기본은 천팔십 피 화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포케이 티비나 모니터를 쓰고 있다 라고 하시면 당연히 화질을 올려놓고 쓰셔야죠. 아시겠지만 포케이 화질은 당연히 티비나 모니터가 포케이를 지원해야 되고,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가 지금 완전한 포케이는 아니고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라고 해서 포케이보다 살짝 밑에거든요. 그래서 포케이 바로 그 밑에 단계 해상도로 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실시간 티비 보는 법, 어찌 보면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겠지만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다 잊으셔도 됩니다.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자, 이번에 애플티비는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만 협업해서 비티비로만 실시간 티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즉 저처럼 케이티나 다른 인터넷 통신사를 쓰신다면 당연히 비티비를 가입하고 쓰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거는 비티비만 가입해서 쓰는 게 아니라 인터넷까지 가입을 하셔야지만 애플티비에서 비티비로 실시간 티비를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당연히 비티비만 신청하면 되는 줄 알고 이제 설치 기사님 오셔가지고 설치해 주시고 랄랄라 나 이제 남들하고 다르게 애플티비로 실시간 티비 봐야지 했는데 이거 왜 안 되지? 해가지고 이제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봤죠. 그랬더니만 애플티비로 혹시 보실 생각으로 맨 처음에 신청을 하신 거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아니요 라고 <laughs> 대답을 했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쓰냐고요? 비티비 세톱박스 따로 연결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케이티 인터넷을 원래 쓰셨던 분들은 비티비만 따로 가입해서 쓰시면 되고, 비티비까지 원래 쓰셨던 분들은 자가 개통하시고 애플티비 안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아니라 케이티나 다른 인터넷 쓰시는 분들은 비티비뿐만 아니라 인터넷까지 같이 써야지 애플티비에서 실시간 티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고니님, 최근에 케이티 인터넷 말도 많은데 이참에 에스케이티로 확 갈아타버리세요. 안 그래도 이참에 에스케이티로 싹 다 갈아타버릴까 했는데 정말 아쉽게도 제가 사는 동네에서는 에스케이티도 오백 메가까지밖에 인터넷 속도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케이티를 쓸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래도 나름 서울에서 핫플인 송파구인데 역시 인터넷은 케이티인가? 자가 개통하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애플티비 앱스토어에서 비티비 다운받으시고 안쪽에 들어와서 티아이디 인증, 생년월일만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아이디와 비번을 모르시겠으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홈페이지나 국번 없이 일공육 고객센터로 한번 연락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참 중요한 건데 지금 애플티비 리모컨을 보시면은 번호 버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채널 이동할 때 어떻게 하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리를 통해서 시리야 비티비 엠넷으로 채널 이동해줘 이렇게 음성 명령을 하면은 채널도 바꿀 수가 있고요. 선호하는 채널을 등록해서 목록에서 바로 이동도 가능한데 원래 셋톱박스에서 썼던 선호하는 채널끼리 빠릿빠릿하게 이동하는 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분들이나 미취학 아동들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아마 저희 어머니였다면 아우 됐다 이렇게 못 보겠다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후기를 더 찾아보니까 안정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양한 버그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앱을 켜도 바로 실시간 티비가 나오지 않는다거나 셋톱박스에서 원래 썼던 기능이 안 된다거나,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해가지고 에스케이 브로드밴드하고 이제 통화를 할 때 여러 가지 물어봤는데 직원분들도 좀 헤매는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실시간 티비를 애플티비로 보는 이유는 일반 티비와 봤을 때 다른 압도적인 화질과 풍부한 사운드 때문인데요. 또 기존의 사용자의 경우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은 십일월 내에 애플티비 가입 신청을 완료하면 월 이천이백 원 할인도 받을 수 있다고 하죠. 참고로 스마트폰처럼 애플 공홈에서 사는 자급제가 아닌 에스케이티 브로드밴드에서 구매 시에는 용량은 삼십이 기가가 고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 영상을 선택하신 특별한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꿀팁인데, 저같이 모니터에다가 애플티비며 뭐 플스며 세톱박스며 연결하신 분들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되게 부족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백만 원짜리 모니터인데도 불구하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하나뿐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최근에 혜용님 덕분에 알게 된 건데 에이치디엠아이 선택기를 이용해서 멀티탭처럼 한 모니터에다가 여러 대의 기기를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 있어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 그리고 반드시 구매하실 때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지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나 모니터에 띄울 수 있는 미러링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제어센터에서 화면 두 개 아이콘 누르시면 목록에 애플티비가 뜰 텐데 클릭하시면 이렇게 미러링이 돼요. 참고로 아이폰하고 애플티비가 같은 네트워크를 써야지만 미러링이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설정에서 같은 네트워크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또 무선 컨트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설정, 블루투스 게임 컨트롤러 페어링에서도 연결해서 애플 아케이드를 게임패드로 즐길 수가 있죠. 마지막 꿀팁입니다. 아마 애플티비 쓰시는 분들 중에 애플 뮤직이며 클라우드며 아케이드며 다양한 구독 서비스를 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매달 내는 비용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애플에서는 애플 원이라는 통합 구독 서비스를 준비했기 때문에 이 하나의 구독 서비스로 애플 뮤직, 아케이드, 클라우드까지 한 번에 포함해가지고 매달 만 사천구백 원에 이용할 수가 있어요. 신청하는 방법은 설정 위에 애플 아이디 누르시고요. 구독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애플티비를 빠르게 살펴보고 여러분들의 가치만큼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까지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정리하자면 애플티비의 장점은 뛰어난 화질, 풍성한 음질, 빠릿빠릿한 속도, 비티비를 활용해서 실시간 티비는 물론 애플 아케이드로 게임도 하고 뮤직으로 음악도 들을 수가 있고요. 애플 기기끼리 호환성도 굉장히 좋고 셋톱박스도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죠. 단점이라면 넷플릭스나 일부 앱들은 아직 불안정하다는 거, 채널 변경할 때 다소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기존 스마트 티비가 있으신 분들은 애플티비를 굳이 사야 되나 싶으시기도 하다는 거, 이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애플티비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제가 알려드린 꿀팁이나 초기 설정에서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영상이 애플티비를 구매 고려하시거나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바라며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빠잉.